겠네.
Get ready for the next battle.
오케이 오케이. 좋았어. 세이류. 이거 밥이 플러스 점수였나? 기억이 안 나네. 오! 승격기회 브루스. 좋아요.
Round one.
가자! 브루스 청룡.
Fight!
어, 딜캐 당하고. 변신하려고 했던 것 같은데. 와, 막았다. 더블 펄스? 와, 대박. 아, 이걸 왜! 오! 아, 그래요? 아, 내 발음으로 하는 거야? <laughs> 그래. 아, 그런 거야? 아, 발음에 구글 번역기. 아, 난 또 크레인 그네라고 들은 줄. 그런 거였어? 이해했어. 아이고, 실수. 와, 대처 타이밍 쩐다. 야, 이거 강등 위기인데? <laughs>
Round three. Fight!
어, 강등 위기야. 와, 망함. 와, 씨, 말렸다. <laughs> 개 잘하는데? 망했어, 망했어. 에바네.
Get ready for the next battle.
<clears throat> 떴다 떴다. 야, 무시해 무시해 무시해. 무시하세요 여러분. 빨리 내 승격 기회나 응원하세요. 저는 어그로 무시하고 나 응원해줘. 아, 방금 점이 오점 분 만나가지고 승격이 안 뜰 줄 알았는데 아니네요. 잠깐 꼬였었어요. 근데 이분도 꼬였었나? 가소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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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하단. 그렇지. 아, 이거 띄울 수 있었는데. 나이스.
아니 스트리머 얘기하는데 왜 어그로임 으.
아, 천원 감사합니다. 아니, 레즈비언 스쿨거리래잖아. <laughs> 그게 어그로지, 그게 어그로가 아니야? 아, 죽었다 이거. 안 죽나? 어, 살았어요. 제발. 아, 젠장!
Round two.
아, 말도 안 돼. 어이구. 초풍. 나이스. 아, 왜? 오! 오! 잘 때렸다. 진짜 잘 때렸다. 와! 아, 진짜 잘 때렸다. 와, 왜 쩌네? 어, 타이밍에 말렸다, 방금은. 먼저 때릴걸.
Round four.
응. 아, 이런.
아, 졌네. 아닌가? 아, 진짜. 아, 깝. 오케이. 왔다, 왔다, 왔다.
You're going down.
세 번째 승격 기회. 녹화하고 있냐고요? 녹화? 어, 되고 있네. 잘 막았죠? 잘 때리고. 존로킥은 페이크. 스톰일, 스톰일. 스톰일 안 쓰나요? 스톰일. 기다리고 슬라이딩. 일어나서 중단. 기다리고 초풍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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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좌종. 나이스. 비추.
Round two. Fight!
와, 반시계 돌았어. 아, 시계 돌 줄 알았는데. 카운터 좋아요. <laughs> 게임 끝났다 이거. <laughs> 아, 세죠? 얘네가 콤댐이 세. <clears throat> 이번엔 무난하게 이길 것 같습니다. 느낌이 왔어요. 벽으로 보내고 쿵쿵따! 쿵쿵따! 쿵쿵! 어퍼. 나이스. <laughs> 쿵쿵따! 따! 아, 죄송. 아, 따 맞출 수 있었는데. 안 일어나고. 초풍 조심. 초풍. 괜찮아요, 이 정도는. 아, 이건 좀 안 괜찮은데? 야, 와, 이걸 지네. 아, 미치겠다. 아, 이걸 지냐? 방심 금불인데.
아, 까비! 오, 뭐야. 아. <laughs> 아, 가드 진짜 좋다.
Final round.
<clears throat> 아, 망했네. 아, 뭐야! 와! 아, 이걸 이렇게 지네, 또. 아, 아, 미치겠다. 말도 안 돼.
Round one.
Nice. 아니요, 일본인일걸요? 이렇게 해주고, 히소카. 젠장. 어허, 뭐하니, 빠킹아. 그게 아니잖아.
Round three.
안 죽는다, 이거. 끝났죠? 좋아요.
Get ready for the next battle.
왔다, 삘 왔다. 여기서 오 연승하고 끝낸다 라고 하면 또 지겠지? 어? 왔다. 다시 이긴다. 왔다. 다시 이긴다. 아, 다시 이긴다. 아, 이거 몇 번을 반복하는 거야 지금? 이제 올라갈 때 됐지? 이제 올라갈 때 됐지? 됐지? 아, 됐다! 올라갈 때 됐어. 이길 거야. 아, 내 졸림이 사라져간다. 까비. 미안해. 나이스. 날로 먹기. 슈퍼맨. 쿵쿵따. 아, 미안해. Oh yeah! Low kick인 줄 알았니? 하지만 low kick이 아니란다. 아, 죄송해요. 아, 아까도 이 대 영에서 뻘짓하다가 졌는데. 오케이, 이번에는 조심히. 어, 왜 이래? 중요한 순간에 뭐 하는 거야? 하하하, 무리수 한번 질러봤어요. 맞았어, 다행. 초풍! 그렇지! 아, 초풍! 뻔했다고! 뻔했다고! 아이씨, 겨우 올라간대. 진카지야? 진카지야 좋죠. 진카지야 세요. 진카지야 꽤 셉니다.
간다. 끝을 내자. 이 새벽 두 시간의 데스매치 끝을 볼 때가 왔도다. 이렇게 해주고. 어우, 안 참네. 나이스. 그렇지. 졸로킥 한방. 아, 미안해요. 와구메. 와. Oh yeah. 가자. 어, 맞아요. 전에 약사할 때 진카지아 했었죠. 나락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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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케이. 무리수 던지기 시작했어요, 상대도. 나이스. 세 번 로우 킥. 존풍 한번 깔아놨기 때문에 무섭죠. 쿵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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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따! 아! 승리했다! 아, 각성했다. 이겼다. 마무리다. 깔끔합니다. 아, 방종하도록 하겠습니다. 졸리다. 자자. 다섯 시네요.